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199장 부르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부활승천하시어 다시 오마 약속하시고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이 한날 주님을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사 한날의 삶을 통해 하늘의 상급을 쌓으며 살아가도록 순간순간 깨어 근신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5장 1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15장 1절로 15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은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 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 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한 유다 아사왕과 백성에게 선지자 아사랴를 보내시어 종교개혁을 지속하게 하십니다. 이에 왕이 힘을 얻어 개혁에 또 박차를 가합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개혁을 격려하시는 것입니다. 구슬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왕과 백성에게 오뎃의 아들 아사랴를 보내셔서 그들의 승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한 결과임을 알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승리에 취해 자만할 것이 아니라 더 힘써서 개혁을 추진하라고 권면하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그들의 수고에 상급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을 위한 갱신과 삶의 개혁에는 마침표가 없습니다. 이만하면 됐다고 안도하는 순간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곧 타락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경건은 쉼 없이 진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와 함께하시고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그를 버리시겠다고 하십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혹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포기하지 말고 전심으로 주를 찾는다면 만나 주실 것입니다. 아사가 마음을 강하게 하여 유다의 종교개혁에 헌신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며 성전 예배를 재개합니다. 이에 백성들도 왕과 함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기로 맹세합니다. 언제나 개혁의 핵심은 마음의 변화이고 개혁의 동력 또한 마음의 결단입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의 회복 역시 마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에 이어 나오는 말씀에 보면 아사왕은 아세라 목상을 숭배하는 어머니 마아가를 폐위하고 우상을 불사릅니다. 가족부터 개혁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밖으로만 개혁을 외치지 않고 자신부터 개혁의 본이 될 때에 모두가 개혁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가증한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찾을 때 하나님은 평안을 상급으로 주십니다. 오늘 성경을 보세요. 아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구하는 동안 하나님은 그 땅에 전쟁을 그치게 하시고 유다 백성들이 평안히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평안이 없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있는 탐욕의 우상을 제거하는 가운데 오늘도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외에 눈에 보이는 그 무엇을 의지하기 쉬운 저희들에게 또다시 탐심의 마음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만을 의지하는 가운데 날마다 변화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9장 부르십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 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빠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사는 것이 복된 것임을 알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공동체 생활을 통해 형제 우애의 미덕이 녹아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과 전쟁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두고 온 조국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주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